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뽑을 거는요, 아, 오랜만에 복귀전입니다. 거의 한, 한 달 반, 두 달 정도 만에 촬영을 하는 것 같아요. 팔월 달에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아, 마음 다 잡고 또 촬영 다시 한번 해봐야죠. 아, 오랜만에 대전 왔습니다. 아, 중형 뽑기인데 랩핑된 알박기 있거든요. 위에 이제 상품은 신상 카톡 인형 정품. 뭐 중형은 잘 나오지 않을까요? 늘 잘 나왔죠. 자, 지금 촬영되고 있는 이 기기는 갤럭시 노트 나인입니다. 어, 이번 촬영부터 새 기기로 촬영을 하는데 화질 차이는 지금 솔직히 모르겠어요. 작업할 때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은데 뭐 큰 차이는 없을 거예요. 음, 너 거기 박혀라. 우, 인형들이 조금 거의 정립용이다 보니까 꼬질꼬질하네요. 응. 안 씻은 것 같아. 자, 회오리야 오랜만에. 자, 살아있죠, 회오리. 제가 지금 양쪽 팔이 다 부상 중인데 솔직히 왼쪽은 팔목을 삐었고 오른쪽은 어깨를 다쳤고 지금 치료 중인데 뭐 자랑이에요 그냥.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여전히 좀 한다. 인형 뽑기 참 오랜만에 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 나오면 안 되는데 탑을 써야 되는데요. 일단 중형도 뭐 정립이 되기 때문에 어, 뭐 너무 잘 나오게 해서 탑을 못 사게 하는 전략인가? 그, 그런 큰 그림이? 일단 저 안에는 저게 몇 번이야? 탑이 여기 좀 있어야 되는데 이거 무게가 있어가지고 저기 박힐 텐데.
터치로 터치를 일부러 하나 나누는데.
그럴까요? 아, 또 나오는 게 또 재미가 있다 보니까 또 이게 오랜만이라 뭐, 자, 일단 만 원에 한 중형 네 개 이상은 뽑은 것 같아요.
자, 팔월 달에 우리 홍성스쿨에서 인형뽑기 대회도 뭐 성공적으로 치렀고, 와중에 또 오백만 원도 털리고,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유튜브에도 뭐 저희 밴드에도 다 올라갔는데, 아이, 얘기하다 터치를 놓쳤어. 어, 참고로 범인은 잡았어요. 어, 여러분들이 많은 제보를 주셔가지고 범인은 다 잡았습니다. 근데 돈은 못 받을 것 같아요. 법이 그렇다네요. 어쩔 수 없지. 무거운 얘기는 이제 접어두고 놓고, 아, 이거 사실 안 났으면 나오는 각인데 이 점 포기.
오랜만에 보는
어? 일단 뭐라도 좀 많이 뽑을게요. 요거는 조금 이따 들겠습니다. 여기 좀 이게 A, A, B인가?
적혀 있습니다. A.
아, 얘가 A네요. 그러니까 A, B 둘 다 들을 수 있는 만큼 좀 비워놓고, 얘들 중에 하나, 얘, 얘는 그냥 뽑고 하나 정도 박으면 되지 않을까. 말하면 뽑히죠. 이렇게. 카메라가 저는 이제 갤럭시 에스 팔 플러스를 썼었는데 요게 나인이거든요. 조금 무겁네요. 촬영이 워낙 간만이기도 해서 그럴지 모르겠는데, 얘를 정립해서 이십 점 하는 게 빠를까요? 인형 열 개를 뽑는 게 빠를까요?
퀴즈입니까?
어, 네, 일단 얘 뽑히는 거 한번 보고, 좀 탑 부실하긴 하거든요. 이거 무게가 무거우면 저 탑을 눌러줄 거라서.
어, 아이고. 옆탑이 의미가 없는데요, 그냥. 바로 뭉개지는데, 구멍을 뚫으면 참 좋겠는데, 이게 안에 꿀망이라서, 이런 것도 괜찮죠, 오히려. 그냥, 끄다리로 뒤집는 것보다, 뭐랄까, 그냥 집게를 확 벌려서 잡은, 잡는 게 괜찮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또 오히려 또 잘 안 벌리거든요. 여기가 지금 놓는 범위인데, 이거를 이만큼 넓게 잡아버리면, 아, 놓네요? 안 놓을 줄 알았는데? 그래서 이론과 항상 실전은 달라요. 아, 이거 일단은 옆탑 견고할 것 같으므로 놔두고, 음, 확실히 무게가 있긴 있는데 그래도 집게가 많이 구부러져 있고 어느 정도 힘이 보장돼 있어서. 그렇, 그렇, 아, 잠깐만. 야, 이게 또 애매하게 서 있네, 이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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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떨어지겠는데, 이거? 음. 어휴. 조금 더 아래로, 오케이. 찢겨질랑 말랑해, 지금. 오. 싹 옆으로 틀어가지고, 오. 자, 얘 때문에 살았어요. 얘 뽑을 수 있을 것 같아. 어, 그러지, 그러지.
와, 옆으로 뽑았어.
얘는, 얘는 이제 힘들 것 같죠, 느낌이? 느낌이 싸한데? 인형이나 좀 더 뽑을까요?
오, 귀여워.
이 팔월 한 달 동안 얘를 진짜 많이 봤거든요. 우리 대회 때 쓰인 인형인데, 아, 물론 걔는 파우치긴 했는데, 우리 사장님 이 인형 안 좋은 추억 있죠?
네.
<laughs>
십육 강이 떨어졌습니다.
대회 때 이상해 씨 걸려서 떨어졌거든요. 근데 우승은 또 이상해 씨에서 나오지 않았었나?
맞아요. 아, 그래요?
예. 네. 호시 형이, 인포반은 호시.
그러면 제가 못하는 걸로.
네. 그런가 봐요.
그 얘기가 듣고 싶었습니까?
조금, 조금, 조금 했어. 오케이.
안 찍고 있었어?
아니, 아니. 십 분이 다 넘어가 버렸어. 이렇게 오랜만에 찍어서 정신이 없어요. 자, 회오리 한번. 쫄당. 이거 와리 하고 싶은데, 아, 한 손이라.
아, 한 손은 못하지.
근데 뭐,
오, 아우.
아, 사실 잘 못해서 안 하는 것도 있어요. 와리랑 별로 안 친해서. 다시 한번.
오.
와리 안 해도 되지 뭐. 마, 이게 회오리다. 확실히 예전 중형 그 막 엄청 구부러졌었을 때보다 레인지가 좁네요. 이게 그때보다.
음.
아, 참고로 레인지는 놓는 범위를 뜻해요. 어우, 손이 저릿저릿한데. 한 번 더? 어, 어디 찍고 있냐? 재빨리 누르기, 아, 아직 삼 회가 남았기 때문에. 어? 이거 노렸다고 하면 솔직히 좀 양아, 이제 뽑을 게 없다. 근데 예전보다 인형은 좀 줄은 것 같아요. 근데 그 대신 더 잘 나와. 전에도 물론 잘 나오긴 했는데 그땐 범위가 좀 넓었거든요.
사실 세팅들이 지금 너무 다 이색 뽑기라서 손맛들 보라고 지금 세팅해 놓은 거예요.
그쵸? 예, 요새는 아, 이색, 이색 뽑기가 너무, 아!
네. 괜찮죠? 아,
천 원, 천 원? 천 원 없어? 없대. 우리 일행이나 돈 바꿔야 가지. 회오리를 놓칠 순 없지. 주워먹기 금지요. 내 거요.
아, 더 없었나? 잘못하면 만원 들어가 이런 거 알죠? 저거 하나에 만원 들어가. 잘못하면.
에이, 홍성 오빠인데.
아, 배어리가 있었구나.
마지막에?
혹시 모르니까?
그럼 또 시작인데?
희망고문?
응.
에이.
자, 몇 개 나왔나 확인해보죠. 반납통.
저기 반납통이 있습니다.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 이게 진짜 옛날에 뽑기 힘든 애였는데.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오, 깔끔하다.
아, 열다섯, 삼십 점.
열다섯. 어우, 삼십 점에다가 이 점 추가, 오십 점.
에이번인데, 아, 내가 예면은 가져갈라 했는데, 이거, 아, 잘 때 안고 잘 인형이 있어요. 아, 있어가지고.
그리고 지금 이벤트,
뭐예요, 이건 또. 룰렛?
이 점수 추가로 주는 거예요.
다섯 칸에서 열 칸이라는 거예요?
아니요, 제가 이거 보여드릴게요.
나 이거 필름통이 그냥 열쇠 깍인 줄 알았더니 아니구만.
이게 여기에는 이제 뭐 스타벅스 이용권 아니면 뭐 아이스크림 이용권, 룰렛 점수, 점수를 추가로 주는 거예요.
어. 베라, 베라.
예. 이렇게 돌, 돌려, 좀 돌려보세요. 아, 참, 홍성에 스타벅스 있, 있습니까?
없어요.
아이고.
오 점? 오 점이에요, 이러면?
네, 이런, 이런 식으로 추가로 하시면 돼요.
이거 오에서 십은 무슨 뜻이에요?
그러니까 오 점에서 십 점이 있는 거예요. 점수 여기에 랜덤으로.
아, 아, 오케이, 오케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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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무슨, 아, 한 번, 기회는 한 번. 홍성 스타벅스 없고 제일 가까운 데 서산에.
큰일 날 뻔했네. 스타벅스 나왔으면은 어차피 먹지도 못했네. 이게 낫네요. 그쵸?
아, 그래요?
<laughs>
베라는 있는데.
홍성의 내포 신도시에 생길만도 한데. 아, 스타벅스 점주님 연락 좀. 아, 홍성에 그 대신 커피 테라피가 있어요. 또 홍성 오빠가 운영, 운영하는.
아, 그렇죠. 네. 아, 그거 이용권을 듣고 그랬나?
<laughs> 자, 하여튼 오랜만에 복귀전 했습니다.
<laughs>
어, 근데 영상이 정확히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지만 최대한 빨리 올려보도록 할게요. 왜냐면 한번 올리고 나서 그 다음에 또 올릴 영상이 없으면 또 방송을 쉬어야 되기 때문에 어, 최대한 좀 부지런하게 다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음을 좀 추스렸기 때문에. 자, 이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 영상은 여러분들의 소중한 광고 시청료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건 여기까지 할게요. 요건 다 정립하고 갈게요.
네.